오늘은 일 차 산업 분야의 사업 아이템 인사이트를 전하고자 하는데요. 농업 관련해서 전세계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Best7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베어플래그로보틱스는 자율주행 기술을 트랙터에 적용했습니다. 사람의 조정 없이 일하는 트랙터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생산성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모든 작업을 데이터로 저장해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개선해 갈 수 있습니다. 베어플래그 로보틱스는 이천십칠 년 창업했고요. 트루 벤처스 등으로부터 팔십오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누적 투자 유치액은 백이십억 원입니다. 일본의 키키토리는 대면이나 전화로 주로 이루어지는 농산물 유통에 아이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출하자와 유통사업자 간 거래에서 서류 작성을 전화나 팩스, 필기 등 아날로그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폰 어플에서 쉽게 거래를 하게 됩니다. 주문과 판매 과정이 간소화됐고요. 과거 데이터에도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키키토리는 이천십오 년 창업했고요. 코럴 캐피탈로부터 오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스페인의 로우데이터는 농장 인력관리에 아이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업종 특성상 일용직 근로자가 많은 농장에서 인부들이 오면 안면인식 기능으로 신분을 확인하게 되고요. 업무 시작 시간과 마무리 시간을 어플에서 관리해 법정 근로기준 준수의 근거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로우데이터는 이천십팔 년 창업했고요. 스타트업 익스플로어 등으로부터 삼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브라질의 타보스는 농장의 해충 퇴치를 위한 적절한 타이밍을 제공합니다. 농장에 스마트 카메라가 달린 장치를 설치하게 되는데요. 카메라 아래 찐득이 판에 잡힌 해충의 종류와 숫자를 카메라로 인식해 데이터하는 방식입니다. 인터넷 연결 없이 농장을 방문할 때 누적된 데이터를 전송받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덕분에 농장주는 적은 인력으로도 해충 정보 파악이 가능해졌고요. 정확한 농약을 맞는 시점에 맞는 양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타보스는 이천십오 년 창업했고요. 에이스 스타트업스 등으로부터 삼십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폴란드의 스카이크롭스는 이미지 sensing 카메라를 이용해 작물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줍니다. 사과농장과 같은 과수원에서 로봇 청소기처럼 자율주행으로 돌아다니는 장치에 장착된 카메라로 작물을 인식하게 되는데요. 작물의 개수를 파악하고요. 작물의 크기와 색깔을 인식해 성장 정도, 당도, 해충이나 병충해 등 전반적인 농작물 정보를 데이터화합니다. 그리고 누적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지치기, 농약, 영양분 공급 등 때에 맞는 효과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크롭스는 이천십구 년 창업했고요. 이억 원 규모의 pre-seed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미국의 캐시렌트는 유휴 경작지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캐시렌트 홈페이지에 유휴지 항공사진과 땅에 대한 기본 정보를 올려놓으면 농부들이 온라인 경매를 통해 경작지를 렌트하는 형식입니다. 땅 소유자는 캐시렌트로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요. 농부는 땅을 구매하지 않고도 저렴한 비용으로 농지를 확충할 수 있게 됩니다. 캐시렌트는 이천십팔 년 창업했고요. 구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미국의 로컬 어반 베지터블스는 스마트팜의 대량 생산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상추, 딸기와 같은 작물을 컨테이너에서 기르게 되는데요. 외부와 분리된 환경이기 때문에 병충해가 없어 농약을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빛, 습도, 영양 등을 통제할 수 있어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벽처럼 생긴 세로형 배지에 작물을 기르기 때문에 공간 효율을 높일 수 있고요. 컨테이너 박스는 삼 층까지 쌓을 수 있어서 땅값이 비싼 도시에서도 채산성을 맞출 수 있습니다. 세로형 배지를 걸어두는 레일에 이동장치를 설치하면 사람의 노동력을 최소화하면서 자동으로 배지를 이동시키면서 모종부터 수확까지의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로컬 어반 베지터블스는 이천십팔 년 창업했고요. 이십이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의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유용한 생각의 재료가 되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